열왕기상 8장, 열왕기상 8장 1절에서 11절, 구약성경 524페이지. 우리 합독은 열왕기상 8장 6절에서 11절까지 합독합니다. 6절에서 11절까지 합독합니다. 6절입니다. 제사장들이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자기의 처소로 메어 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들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언약궤를 지성소로, 언약궤를 지성소로. 이제 건축한 성전에 이 언약궤를 지성소로 옮긴다라는 그런 제목이죠. 오늘 본문은 솔로몬 왕이 성전 건축과 그리고 성전 기물들을 만들어서 성전에 넣는 일을 마치고 이제 백성들과 함께 다윗성에 있던 이 언약궤를 건축한 성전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언약궤가 성전 안에 있는 지성소에 안치되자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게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우리에게 교훈을 주십니다. 6절에서 9절까지인데 9절 말씀 보시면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오늘 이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여러분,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즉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자신의 백성들과 하나님 자신의 자녀들과 언약을 맺음으로 관계를 이어가겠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관계를 이어가겠다라는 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관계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관계로 계속해서 이어가게 할 것이라는 그런 뜻인데, 이 관계를 결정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는 것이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결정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언약을 맺게 하는 그 중심에 뭐가 있느냐? 바로 이 언약궤가 있습니다. 이 언약궤는 하나님의 궤라고도 하며 우리가 잘 아는 법궤, 우사가 떨어지는 법궤를 만짐으로 즉사하게 한 그 법궤. 그러나 반대로 오벳에돔의 집에 3개월 머무르는 동안 하나님의 복이 엄청나게 임하게 하였던 그 법궤를 말합니다. 여러분, 이 언약궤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며 1년에 대제사장도 한 번 들어가는 내소, 즉 지성소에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언약의 증거, 그것이 바로 이 언약궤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궤가 있는 성막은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었고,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에도 이 언약궤가 있는 성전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 가운데 항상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민족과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알게 해주는 것이며, 이스라엘 민족과 백성들은 자신들이 누구인지를, 즉 자신들의 정체성을 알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 언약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정체성을 갖게 해주는 언약궤 법궤는 이스라엘의 근본이고 존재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법궤 안에, 이 언약궤 안에는 십계명 하나님 말씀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즉, 이 정체성을 갖게 해주는 언약궤 법궤는 이스라엘의 근본이고 이스라엘의 목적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즉, 하나님 없이는 자신의 존재 이유와 삶의 목적을 궁극적으로 설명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언약궤가 없으면. 여러분, 이 교훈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이 언약궤 법궤 안에는 뭐가 있다 했습니까? 십계명 두 돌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즉 하나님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우리의 정체성, 나는 누구인지, 나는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지, 그리고 우리의 존재 이유와 삶의 목적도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하나님 말씀 안에서 찾을 수 있고 그 관계를 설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새벽에 묵상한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관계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성도로서의 삶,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언약을 맺은 백성에게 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은 그 백성에게 임하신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10절에서 11절까지인데 10절 말씀 보시면 제사장이 성소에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여러분, 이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임재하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자신의 임재, 즉 나타나심을 보이신 이유는 백성들이 가져온 제물들을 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드릴 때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은 백성으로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의 제사, 즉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 예배자들과 함께 하여 주셨다라는 그런 뜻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이 구름에 구름으로 임하셨다라는 그 뜻은, 여러분, 이 본문은요, 성전 건축 후에 성전의 기물을 옮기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지성소에 옮기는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보시면서 마지막으로 그 모든 과정이 과거 그 웃사와 같지 않다라는 것, 웃사와 같지 않다라는 건 뭘 뜻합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기 방법대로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과정이 과거 웃사와 같지 않았고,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 뜻에 부합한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여 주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성전에 구름으로 가득 채워져서 하나님 자신의 임재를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40장 34절 35절에서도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완공하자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그 위에 덮으셨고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하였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영적으로 우리도 경험하고자 하는 이 사모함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언약을 맺은 백성, 즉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그리고 섬기는 교회에서 드리는 회중 예배, 우리가 드리는 이 교회에 드리는 이 회중 예배, 그리고 우리가 삶의 현장에 드리는 삶의 예배, 이 모든 예배가 신령과 진정 예배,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드리는 그런 예배가 되어서 하나님의 임재, 예배 가운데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영적으로 경험하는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경험하는 그런 복된 공예배, 삶의 예배, 이 새벽 예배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도 기쁨이 넘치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은 제목만 읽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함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함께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십니다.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인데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의 정체성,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설명할 수 있음을 알고 이 새벽에 묵상한 말씀 안에서 오늘도 하나님을 드러내는 성도다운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언약의 백성 공예배와 삶의 예배를 신령과 진정 예배로 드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영적으로 날마다 경험하는 그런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